자, 우리 말씀을 자, 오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구약성경 오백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육 학년들, 어, 한 번 더 알려줄게.
네.
동윤아. 어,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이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구약성경 오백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우리 육 학년 형들도 잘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네가 가거든 너는 힘써 그들의 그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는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혹시 어, 유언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아, 다 들어봤죠? 의미가 뭐지요? 유언?
죽기 전에 하는 말.
아, 정확하네요. 아, 우리 육 학년 친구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지 정확하게 말하는데, 유언이라는 뭐예요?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을 우리는 유언이라고 합니다. 특히 누가 유언을 많이 할까요? 유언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노인.
그렇죠. 노인이 자식들에게, 그죠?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하늘나라로 떠나기 전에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기는 경우가 아주 아주 많지요. 여러분, 부모님은 하늘나라로 가기 전에 자녀들에게 어떤 유언을 남길까요?
올바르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희 건강이 더 중요하다라고 남기시는 부모님도 있을 것이고, 돈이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너희들이 싸우지 않고 서로 사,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하늘나라로 떠나가신, 떠나시는 부모님도 있겠지요. 근데 여러분, 핵심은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이것은 무엇이냐? 부모님이 남긴 그 유언은, 유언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네.
중요해요. 부모님은 어떤 유언을 남길까? 부모님이 살아가면서 우리보다 더 많이 인생을 살았잖아요. 삶을. 육 학년 친구들.
네.
어, 휴대폰 주머니에 넣는다 실시. 어, 네. 예배 드리는 시간 예배만 드립시다. 어. 자, 자, 부모님이 여러분보다 더 많이 사셨죠?
예.
어, 그러면 부모님이 더 많은 상황과 환경을 겪어보셨겠죠?
네.
그렇죠? 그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아, 내가 살아보니까 이게 가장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그 깨달은 것을 아마도 여러분들에게, 자녀들에게 유언으로 남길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 그래서 유언이라는 것은 그 부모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오늘 함께 들을 말씀도 유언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앞에 나온 거 보면서 앞에 나온 거 봅시다. 시작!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와.
그렇지요. 저 친구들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이제 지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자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다윗은 이제 왕을 누구에게 줬어요? 왕의 자리를 솔로몬에게 줬어요. 솔로몬, 아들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윗은 죽을 때가 되었고요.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솔로몬에게 어떤 유언을 남길까요? 목사님 몇 가지 보기를 준비했거든요. 보기를. 보기를 준비했는데 한번 손 들어보세요. 첫, 첫 번째 일 번, 다윗은, 다윗은 이렇게 유언했어요. 다윗은 어떻게 유언했나? 일 번, 내 아들 솔로몬아, 이제 너는 나를 이어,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니 너가 가진 권력을 가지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나라를 다스려라. 이게 일 번입니다. 자, 이 번. 잘 기억해보세요. 이 번. 내 아들 솔로몬아, 이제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 그러니 무엇보다도 강한 군사력을 갖추어야 한다. 그래야만이 너를 무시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너희 나라를, 너희 나라가 어떤, 어떤 나라도 너희 나라를 침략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유언을 했다. 자, 삼 번. 다윗은 이렇게 솔로몬에게 유언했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백성을 엄하게 다스려야 된다. 채찍을 가지고 엄하게 다스려야 해. 그래야 반란이 일어나지 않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같이 너에게 복종할 것이다. 이게 삼 번입니다. 자, 여러분 몇 번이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길 것 같나요? 자, 일 번! 권력을 가졌으니 마음대로 해라. 자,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어, 없고요. 자, 이 번! 강한 군사력을 가져야 돼. 그래야 너를 얕보지 않고 다른 나라를 침략하지 못해. 이 번이라고 손 들어보세요. 이 번. 이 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 이 번. 자, 삼 번! 삼 번. 너는 백성들을 엄하게 다스려야 해. 그래야 백성들이 너를 너에게 복종할 거야. 자, 삼 번 손.
정답은 없어요.
어? 사 번. 사 번 마지막으로. 목사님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손. 아, 좋아요. 네. 여러분 앞으로 참 공부 잘할 거예요. 자, 정답은요, 답이 없지요. 답이 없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권력을 가지고 누려라, 강한 군사력을 가져라, 백성들을 엄하게 다스려라 라고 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유언했을까? 우리 같이 삼 절 앞에 나온 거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이 아들 솔로몬 왕에게 남긴 유언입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너는 형통할 것이다. 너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지혜롭게 될 것이다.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다윗이 왕이었죠. 다윗이 이스라엘을 몇 년 동안 다스린지 아세요?
삼 년.
<laughs>
사십 년.
구백, 구백 년? 자, 사십 년을 다스렸습니다.
사십 광년이다.
다윗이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 강한 군사력을 가진다고 해서 나라가 평화로운 것이 아니구나. 백성을 엄히 당한다고 해서, 엄히 다스린다고 해서 강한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따라 지킬 때에 나의 왕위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드시고 평화롭게 만드시는구나. 이 원리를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누가 세우신 나라예요?
하나님.
어, 다윗이 세우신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의 왕들과 달라요. 이스라엘 왕은, 진짜 왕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다윗이 진정한 왕이 아니라 정말로 진정한 왕은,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원리를 다윗, 이 원리를 다윗이 깨닫고 솔로몬에게 오늘 유언을 남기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지요?
하나님.
맞습니다. 여러분을 만드시고 여러분이 밟고 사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돼 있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건 꼭 외웁시다. 기본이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일 장 이십칠 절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돼 있죠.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이 세상과 여러분들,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주인, 여러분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럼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다른 말이 필요 없고 이 세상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어떤 말씀을 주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만든 이 세상은 원래 아름다운 세상이었다. 내가 만든 사람들도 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에게 영광 돌릴 수 있는 그걸로 기쁨을 삼는, 삼는 존재로 내가 만들었다. 하지만 내가 만든 사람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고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왔다. 그리고 지금 이 세상에, 이 세상은 죄인들로 가득 차 있고 죄인들로 살아가고 있단다.
이제 내가 정한 때가 되면 이 죄악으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나의 형생대로 내가 만든 이 사람들을 그냥 죽게 내버려 둘 수 없단다. 여전히 나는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지. 그래서 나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고 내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단다. 죄인들이 받아야 할 심판을 나는 내 아들에게, 죄가 없는 내 아들 예수에게 다 쏟았단다. 내 아들, 내 아들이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다는 것을 믿는 자는 지은 모든 죄를 내가 용서하고 그에게 심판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 세상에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이 성경이, 성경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을 요약하고 요약하면 방금 목사님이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 죄인에서 그저 믿기만 하면 우리를 지혜롭다, 의롭다 여겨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물어볼게요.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선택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서 지혜롭게 자라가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어렵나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따라해봅시다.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고 말씀에 순종하며 이 땅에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사람들이 우아할 만큼의 좋은 직장을 가져도, 이, 사람, 이, 사, 이 세상에 사람들이 우아할 만큼의 많은 돈을 가져도 잠시 사는 이 땅에서는 기쁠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인정하는 직업도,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 재물도, 돈도 하나님의 심판과 그 영원한 죽음에서 나를 건져주지 못합니다. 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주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말씀을 주셨다고요, 아까처럼. 그 말씀을 떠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게임하고 싶으면 게임하고, 티비 보고 싶으면 티비 보고, 유튜브로 이상한 거 보고, 그렇게 자라가는 것은 아주 지혜롭지 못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녀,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롭게 자라가는 것은요, 먼저, 먼저, 먼저 자신의 영혼을 영원한 죽음에서 구하는 선택을 하는 자예요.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지혜로운 선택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이 사람 알아요? 짐 엘리엇이라는 사람 들어봤어요?
아니요.
어, 이 사람은 어, 저기 아마존의 어, 식인 부족에 어, 말씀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죽임을 당했어요. 식인 부족에게.
너 먹혔어요?
어, 잘 먹혔는지는 나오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복음도 전한, 잘 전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한번 읽어, 읽어볼까요? 글씨야, 시작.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자.
네, 이분이 말한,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따라해볼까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다.
거기까지만 따라합시다. 네.
네.
네. 여러분, 이 사람이 먼저 믿음의 길을 갖고 하나님 품에 안긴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한 말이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생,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 돈, 게임, 티비, 유튜브를 줄이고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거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결코 바보 같은 짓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은요, 동시에 두 가지를 똑같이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게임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게임을, 사, 게임을 하면서 하나님이 생각나던가요?
아니요.
유튜브 볼 때 하나님 생각나던가요?
아니요. 네.
생각나요?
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만큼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동일한 크기가 생기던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무엇인가를 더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가려면 포기할 게 많겠지요. 노는 것도 포기해야 되고, 그렇죠? 티비 보는 시간 좀 줄여야 될 것이고, 그렇잖아요. 그와 같아요. 우리가 영원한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가 사랑하는 이 세상에 영원하지 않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는 지혜로운 선택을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세요.
아멘.
지혜롭게 자라가기를 원하세요. 그 지혜가 무엇이냐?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하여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줄이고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제는 조금씩 유튜브도 줄이고 폰게임도 조금 줄이고 티비 보는 것도 조금 줄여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지혜롭게 자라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여러분이 이 예배 자리에 오는 것도 기뻐하시지만 하나님이 정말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크기입니다. 그 마음은 교회에 있는다고 뭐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아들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나를 더 얼마나 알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이 이 마음을 여러분 통해서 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십니까?
네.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기 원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조금씩 줄여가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이 땅에 많은 것을 가져도 하나님, 저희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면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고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텐데, 주님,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할 줄 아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우리 같이 주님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죄인을 그저 심판 가운데 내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무리 이 세상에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질지라도 결국에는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심판, 심판 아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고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었냐 믿지 않느냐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옥으로 갈 것인지 천국으로 갈 것인지 갈려질 것을 주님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이 땅에서 하나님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면 예언이 말했던 것처럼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가 아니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주님 울려서 정말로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하여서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는 지혜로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주님의, 어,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줄 아는 우리 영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미엘리언이 한 말을 기억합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결코 바보 같은 짓이 아니다 라고 한 이 마음이 우리의 심령에 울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영원한 생각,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하여서 내가 지금까지 사랑했던 것들, 유튜브, 게임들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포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져가는 우리 귀한 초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